천복대감님들요, 이쁜 거 정말 좋아하세요. 이쁜 거 잘생긴 거. 자고로 사람은 얼굴이 돼야 돈도 벌고 몸매가 돼야 일도 한다. 네, 안녕하세요. 금비신당입니다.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요.
뭐가 또 궁금해요?
흔히 말하는 화류계 사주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분들이 신가물이 많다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 거야?
음, 음.
아니면 진짜 케바케?
화류계 종사하시는 분들 가물이 세다. 네, 맞아요. 밤에 일하시죠. 밤이 도깨비들이 움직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쵸.
근데 도깨비가 우리가 얘기하는 천복대감이라 그래서 신명님이십니다. 이 언니는 오늘 백만 원 벌었는데 이 언니는 십만 원도 못 벌었어. 그게 이 도깨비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어떻게 관련이 있을까요?
아, 신기하죠.
네.
<laughs> 아, 여기서 많은 걸 얘기하면은 아, 일 급 비밀인데 살짝 맛을 보여드리면, 이 신명님이요, 말 그대로 가물이 있는, 내가 너를 조종했을 때 네가 나한테 조종이 되나 안 되나를 사람을 골라 따집니다. 이렇게 촉 좋고 꿈 잘 꾸고, 근데 더군다나 거기다 천복대감님들요, 이쁜 거 정말 좋아하세요. 이쁜 거 잘생긴 거. 자고로 사람은 얼굴이 돼야 돈도 벌고 몸매가 돼야 일도 한다 하시는 양반들이기는 한데요, 탁 하고 찝었을 때는 백이면 백 다 가물이에요. 신병의 종류도 다양하지만요, 인생의 쓰나미의 높고 낮음이 정말 저세상급이신 분들이 보통 대다수가 화류계 언니 오빠들이세요. 돈을 잘 벌 때는 잘 벌지만 사라지기도 해요.
그래요?
알짤 없이 가져가거든요.
신령님들이 벌어주는 돈이
네, 맞아요. 신령님들이 벌어주시는 돈이에요. 나를 모시려면 나도 너한테 이만한 금전은 줄게 예요. 이 언니 오빠들의 답답함은 하나예요. 돈. 그리고 어떻게 이 가물을 재울 수 있을까. 본인들도 알아요.
그런 가물이 있다.
가끔 손님한테 뭔가를 툭 하고 술기운에 던졌는데 너무 놀라서 며칠 뒤에 다시 연락 오고 본의 아니게 지명처럼 나를 다시 찾아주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건 이미 시작한 거예요. 이제 말문 이제 시작을 하시는 건데 말문 터지고 나면 이제 답 없어요. 빚을 내서라도 받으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면 죽이지 않을 만큼만 병신 만드는 게 신이니까요. 신들도 한 곳만 해잡고 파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팝니다. 그래, 내가 너를 자궁이면 자궁, 고추면 고추, 내 요 하나만 팔게. 그래서 주구장창 파죠. 사람 거기 진짜 병신 될 때까지 파요. 그리고 거기가 병신이 됐어요.
네.
팔 데가 어디 있을까요? 또 있어요. 인간은 오장육부가 있잖아요. 많아요, 팔 때. 그러면 또 다시 파요. 열심히 파요. 암덩어리도 갖다 꼽아놨다가, 그래서 그걸 제거하면 또 다른 데 또 꼽아놨다가 계속 이래요. 이게 신병이고, 화류계 언니 오빠들은 이미 화류계에 진입을 해서 내가 이 일을 하는 것부터가 신병이에요.
대우가 계속 되면 잘 될 수 있는 부분인 건데 대우를 안 해서 그렇게 되는 건가요?
어, 저희 집에 되게 오래된 신도분이 화류계를 하시는데 지금 정말 편안하게 잘 사시거든요. <laughs> 처음에 그냥 뭐 부적도 쓰고 상담도 하고 초하루 때 와서 빌기도 빌고 이러고 사시다가 어느 정도 금전이 조금 되고 나니까 잔치 한번 하고 싶어요. 자기가 먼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민이 많았어요. 이거 굿을 잘못했다가 신이 터질 수도 있어요. 터지면 어쩔래요? 이랬더니 저 이제 포기했어요. 터지면 그냥 받을게요. 만약에 내가 이렇게 잔치를 열었을 때 이 신과 합의를 하면 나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대신 나 좀 벌게 해달라.
어.
이거였거든요. 신과의 타협을 정말 잘하신 분이세요. 가게에다가 조그만하게 사당같이 모셔놓고요. 출근하고 퇴근할 때 인사드리고 향도 꼽고 합니다. 그렇게 빌고 사시는 분들도 계세요. 지금은 너무나도 가게 사업도 잘하시고 코로나 직격타 맞았을 때 이 언니는 그렇게 직격타 없었어요.
어. 영상을 통해서 화류계 쪽에 계신 분들이 금비신당 선생님을 찾아오시면 또 새로 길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네, 찾아오시면 제가 이야기해드리는 거지만 정말 내일 당장 무당되는 거 아닌 이상 길은 찾아드려요. 꼭 찾아오셔서 상의도 해보시고 상담도 해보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본인의 의지로 결정을 하시는 게 제일 현명한 방법이라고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도 이렇게 또 소신 있게 말씀해주신 우리 금비신당 선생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